새해 맞이 영어 문제집 추천 이 탄. 오늘은 고등학생 영어 문제집 추천입니다. 고등학생들은 많은 양을 그냥 푸는 것보다 이 책을 풀었을 때 훈련이 되는지가 훨씬 중요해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집 추천 영상은 무조건 가장 최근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문제 하나를 풀더라도 접근 방식이 다르고 저절로 훈련이 되는 책들로 다시 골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업데이트된 고등학생 영어 문제집들만 정리해서 추천해드릴게요. 고등학생 문법 문제집으로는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이너프 고일 영어 내신어법. 예비 고삼은 사실 문법책 필요 없고요. 예비 고일, 예비 고이 중에서 문법 한번 싹 다지고 싶고 학교 내신에서 문법 문제 비중이 좀 된다 하는 학생들이 풀면 됩니다. 이 책도 제가 고등 문법 문제집 다 살펴보고 제 수업 교재로 선정한 책이어서 믿으셔도 되고요. 개념 정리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문제 구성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문제, 이런 게 학교 내신스러운 문제거든요. 객관식 서술형으로 다 풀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출문제형 문제들을 시중교재에서 거의 볼 수가 없어요. 보려면 아는 선배한테 부탁해서 기출문제 구하고 그래야 되는데 답지가 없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게 수고스럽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이 책을 풀면 됩니다. 그래서 문법이 약하거나 걱정되는, 그리고 학교 내신에 문법 비중이 좀 된다 하는 예비 고일, 예비 고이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고등학생 독해 문제집 추천해드릴게요. 아, 이 책은 제가 작년에 발견하고 아, 너무 놀라서 아껴놓고 있던 책입니다. 이 책의 다른 버전이 해독제라는 책인데 제가 그 책을 수업 교재로 쓰고 있고요. 이 주술문은요, 겨울방학 문제집 추천 영상을 위해서 아껴놨던 책입니다. 처음 소개해드리는데요. 목차를 보면 지문을 볼 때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문장들을 각 챕터별로 이 책에서 연습할 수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제가 한 유닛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명사가 주어인 문장이 지문에 등장을 하면 이 문장을 보고 학생이 실제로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을 읽고 그냥 한글로 해석하고 끝 이게 아니라 머릿속에 어떤 걸 떠올려야 하는지, 그리고 이 문장과 관련된 문장이 밑에 있어요. 같이 읽어보라 이거죠. 그 다음에 이 파트도 대박인 게 이 짧은 두세 문장 단문에서 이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을 내용을 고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앞뒤 문장을 읽고 이 중간에 가운데에 뭐가 들어가야 하냐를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풀려면 이 문장들의 흐름을 연결해서 파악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이 연습을 시켜주는 책은 없습니다. 처음 봤어요. 그리고 또 뒤에 이런 걸 훈련할 수 있어요. 이 문장을 읽고 머릿속에 이런 내용을 떠올려라 하는 생각이 나와 있고요. 밑에 관련 문장을 해석해봐라. 그 다음에 이 위에 두 문장을 요약해서 다르게 표현했을 때 이 안에 들어갈 말을 골라라 라는 문제까지 있습니다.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한 유닛만 더 보여드릴게요. 부사구가 포함된 문장에서 이 문장을 보고 학생들이 이런 정보를 얻어라, 이런 내용을 머릿속으로 떠올려라 하는 가이드라인까지 나와 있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문장을 눈으로 훑고 대충 해석하고 넘어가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 독해를 잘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문장을 해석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정보를 얻고 그리고 이 정보를 떠올리고 이런 문장을 보면 어떤 의문점이 학생 머릿속에 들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읽을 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읽어야 하는지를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의 내용을 또 비슷한 표현으로 바꿔서 요약해 볼 때 들어갈 말까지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책으로 공부를 하면 머리를 정말 많이 써야 돼요. 훈련이 정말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단문을 가지고 이 단문 안에 빠져있는 흐름 찾아내기, 단문 내용 파악도 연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은요, 긴 지문을 가지고 이 지문의 전체적인 흐름을 연습한다기보다는 한 문장을 읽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이 다음 문장에서 어떤 정보를 찾아야 하는지 이걸 연습할 수 있는 책이에요. 말 그대로 훈련이 되는 책이고요. 이런 책은 풀 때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머리도 많이 써야 돼서 조금 힘들 거예요. 그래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독해 문제 그냥 풀어보기만 하고 눈으로만 쓱 읽고 무슨 내용인지 머릿속에 생각을 안 해본 그런 고등학생들 사실 전국에 정말 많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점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는 분명히 읽긴 읽었는데 내가 뭘 읽었는지 모르겠고 머릿속에 남는 게 없다. 그런 고등학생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책입니다. 자, 그리고 구조 독해 책은 제가 뭐 예전부터 많이 추천드렸지만 역시나 이만한 책이 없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학생들에게 좋아요. 나는 한 문장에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는 건 괜찮아. 문장 단위로는 괜찮은데 지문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이 부분이 문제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해결책을 얘기를 하는 거구나. 어, 처음에는 좋다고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안 좋은 내용이 나오네? 이런 식으로 전체 흐름을 파악하는 게 부족하다. 저는 이 연습을 하고 싶어요 하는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 지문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이만한 책이 없어요. 모의고사 지문을 가지고 이 지문의 흐름을 도식화해서 정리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학생이 직접 이 지문을 두 단락으로 쪼개는 연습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몇 번째 문장부터 단락이 구분되는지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꽤나 어렵습니다. 이미 구분되어 있는 지문을 보는 거랑 내가 직접 끊어보는 거는 정말 달라요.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책이 없어요. 그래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이 책도 역시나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책입니다. 고등학생 대상으로는 사, 오 권이거든요. 이 책을 난이도에 맞게 연습해보세요, 여러분. 고등학생 서술형 책 추천해드릴게요. 해커스 고등 서술형 쓰기의 기술. 아, 이 책 서술형 연습하기 정말 좋습니다. 예비고 일, 예비고 이 학생들이 서술형 연습하기 딱 좋아요. 각 포인트별로 많이 써볼 수 있고 유형이 다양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문장 단위로도 영작해볼 수 있지만 지문 안에서 서술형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매 단원마다 풀어볼 수 있어요. 여기 문장 단위 영작하는 부분을 보면 문장 분석 연습, 부분 영작, 그리고 조금 더 길게 영작한 다음에 학교 시험에서 잘 나오는 조건대로 영작하는 유형도 있고요. 그 여기 보시는 이런 문제가 실제 고등학교 내신 서술형에 나오는 유형이거든요. 이 연습 문제도 기본 서술형 문제, 문장 영작이 많이 써있는 다른 문제집보다 이 연습 문제의 양이 좀 더 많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실전 연습도 됩니다. 마지막에는 실전 모의고사도 풀어볼 수 있어요. 대신 이 책은 기본 편인 만큼 완전 실전 문제들이 많다기보다는 한 문장 단위로 제대로 영작하는 연습이 좀 더 많은 책이고요. 대신에 중간중간 실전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도 꽤 있다 라고 보면 되고, 자, 여기서 나는 한 문장 단위의 영작이 아니고 고등 내신 서술형의 실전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고 싶다라는 학생은 이 책을 풀면 됩니다. 시험에 강한 고등 영어 서술형. 이름 그대로 고등 서술형 시험 문제 유형을 많이 담아놨어요. 이 책도 추천 대상은 예비고 일, 예비고 이입니다. 내신 분석을 정말 많이 해놓은 책이에요. 물론 여기 한 문장씩 연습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있는데 이 부분이 많지 않아요. 전체 책에 이 정도 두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간단하게 연습을 한 다음에 바로 실전 문제로 갑니다. 실제 고등학교 서술형 문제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지문을 가지고 낼 수 있는 모든 서술형 유형을 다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 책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맨 뒤에 이런 파트도 있는데요. 단답형 문항으로 서술형을 각 유형별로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문제 유형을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포인트도 잘 정리되어 있어요. 이런 유형을 풀 때 머릿속으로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포인트들이 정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학교 내신스러운 그런 서술형 문제들을 많이 풀어볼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양이 훨씬 많고요. 그래서 실전 연습하고 싶은, 나는 실제 고등학교 내신 서술형 그 유형들을 많이 풀어보고 싶다. 사실 기출문제 구하기도 어렵고 구했다 하더라도 보통 답지도 없거든요. 그런 실전 연습을 제대로 하고 싶은 예비고 일, 예비고 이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등학생 문법, 독해, 서술형 책 추천해드렸어요. 가장 최근 버전이고 이천이십육 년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전에 추천드렸던 책 당연히 좋지만 저도 여러 가지 책을 써보고 여러 책을 새로 접하면서 또 기준이 새로 생기거든요. 그런 책들을 소개해드린 거니까 이 영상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항상 문제집을 추천할 때 이런 기준으로 골라요. 그냥 문제 풀고 답 고르고 답 맞추고 띡 이게 아니라 왜 이 문장이 이렇게 해석이 되고 이 문장을 보면 어떤 생각이 나야 되고 그 지문의 흐름은 어떻게 파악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책을 다 풀면 정말 학생의 실력에 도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책을 고릅니다. 그 기준에 딱 부합하는 책들을 오늘 소개해드렸어요. 매년 책이 쏟아져 나오는 만큼, 그리고 제가 아직 찾지 못한 보석 같은 책들이 또 있는 만큼 저는 앞으로도 더 좋은 책들 발견하면 계속해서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